계속해서 접선 활용 관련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읽었다고 가정을 하고 바로 문제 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풀이 방법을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울기 관계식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바로 기울기 관계식을 써보면 접점 x좌표를 t라고 가정을 하면 t-2분의 t 2t 마이너스 0은 t 플러스 1 곱하기 2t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t를 구해보면 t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접하는 직선이 두 개가 있다고 했는데 각각의 접점의 x좌표를 알파, 베타라고 하면은 알파 더하기 베타는 2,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2가 됩니다. 따라서 기울기를 mn이라고 했으므로 m은 알파 플러스 1 곱하기 2의 알파, n은 베타 플러스 1 곱하기 2의 베타가 되겠습니다. 구하고자 하는 게 mn이므로 두 개를 곱해보면 알파 플러스 1 곱하기 3 마이너스 알파 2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겠습니다. 이 식은 여기에서 베타 플러스 1은 3 마이너스 알파로 정리해서 대입한 식이 되겠습니다. 즉, 마이너스 알파 제곱 더하기 2 알파 플러스 3 곱하기 2의 마이너스 2의 2승이 되겠고요. 이건 1이므로 답은 4번이 나오게 됩니다. 절편으로 구하는 풀이는 방향성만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x절편이 2이고 주어진 곡선은 y는 x, 2x인데 미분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ln을 양쪽에 붙이면 lny는 L은 x 플러스 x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미분을 해보면 y분의 y'은 x분의 1 플러스 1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절편에 대한 식을 세워보면 2는 접점의 x좌표를 t라고 가정하겠습니다. T 마이너스 t 플러스 1분의 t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t에 대한 2차식으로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문제를 읽었다고 가정하고 바로 풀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접선의 문제이지만 저는 접선에 국한되지 않고 덧셈 정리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삼각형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모든 각이 60도, 즉 3분의 파이를 이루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에 대해서 탄젠트 덧셈 뺄셈 정리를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주어진 기울기인 마이너스 2분의 3, 2분의 루트 3에 각각 3분의 파이와 마이너스 3분의 파이를 더한 탄젠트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3분의 파이를 더해보면 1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더하기 루트 3분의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더하기 루트 3은 5분의 루트 3이 되겠고, fx를 미분하면은 x분의 루트 3이 되므로 이는 알파분의 루트 3과 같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알파는 5가 됩니다. 두 번째로 3분의 파이를 빼보면 3 루트 3이 나오고 이는 베타분의 루트 3이라고 할 수 있으므로 베타는 3분의 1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6 곱하기 5 더하기 3분의 1은 32가 나오겠습니다.